강물가에 쓰러진 한 남자. 갈비뼈가 훤히 드러날 정도로 앙상한 몸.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그가 단 한마디의 말을 듣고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거문고 줄이 너무 팽팽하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면 소리가 나지 않는다. 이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바꿨고 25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수억 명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나는 평생 너무 열심히만 살았다. 쉬는 법을 모르고 살았다. 팽팽한 활시위처럼 단 한순간도 긴장을 풀지 못했다. 자식들 대학 보내려고 밤낮으로 일하고 손주 용돈 주려고 아끼고 또 아끼고 가족들 눈치 보느라 내 마음은 뒷전이었던 우리네 인생. 그렇게 애쓴 끝에 남는 것이 뿌듯함이 아닌 후회라면, 행복이 아닌 지친 마음이라면 우리는 무엇을 놓치고 있는 걸까요? 오늘 들려드릴 싯다르타의 이야기는 바로 그 해답에 대한 2500년 된 지혜입니다. 때는 기원전 500년경 인도 왕궁에서 태어난 한 왕자가 있었습니다. 싯다르타. 그에게는 모든 것이 있었습니다. 황금으로 만든 궁전, 아름다운 아내와 갓 태어난 아들, 수백 명의 시종들, 온 나라 사람들의 사랑. 하지만 어느 날 그는 왕궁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보았습니다. 병들어 신음하는 사람, 늙어서 허리도 펴지 못하는 노인, 죽음 앞에서 우는 가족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부귀영화도 결국 늙음과 병과 죽음을 막을 수 없구나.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인가? 29세의 젊은 나이, 한밤중에 아내와 아들의 잠든 얼굴을 마지막으로 보고 그는 왕궁을 떠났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진리를 찾기 위해 한 손에는 아무것도 들지 않고 맨발로 어둠 속을 걸어갔습니다. 싯다르타는 생각했습니다. 육체의 욕망이 나를 속박한다. 그렇다면 육체를 극복하면 자유로워지지 않을까? 그는 숲속 깊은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고행을. 하루에 쌀 한 톨, 그것이 그의 식사였습니다. 배는 등에 붙을 정도로 홀쭉해졌고 갈비뼈는 마치 빨래판처럼 도드라졌습니다.
한겨울 얼음장 같은 강물에 몸을 담그고 한여름 뜨거운 햇볕 아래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숨을 멈추는 수행도 했습니다. 폐가 터질 듯 아팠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깨달음은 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의 몸은 점점 망가져갔고 마음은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이 길이 정말 맞는 걸까? 이렇게 나를 괴롭히는 것이 진리로 가는 길일까? 아니면 내가 뭔가 크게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건 아닐까? 6년째 되던 어느 날 싯다르타는 완전히 기진맥진해서 강물가에 쓰러졌습니다. 이제 정말 죽음의 문턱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수자타라는 마음씨 고운 마을 처녀가 그를 발견했습니다. 이분이 바로 그 유명한 수행자시구나. 하지만 이렇게까지 자신을 괴롭히시다니. 수자타는 집으로 달려가 정성껏 우유죽을 끓였습니다. 신선한 우유에 쌀을 넣고 꿀을 조금 타서 따뜻하게 데웠습니다. 스님, 제발 이것을 드세요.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지는 법이에요. 처음에 싯다르타는 거절하려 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끊기로 했는데. 하지만 그 순간 따뜻한 우유죽 냄새가 코를 자극했습니다. 얼마나 오랜만에 맡아보는 음식 냄새인가. 손이 저절로 움직였습니다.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따뜻한 우유죽이 목을 타고 넘어갈 때 6년간 꽁꽁 얼어붙었던 무언가가 스르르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아, 이게 아니었구나. 몸을 학대하는 것이 아니라 몸을 존중하면서도 집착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정한 수행이었구나. 그날 밤 강물가에 앉아있던 싯다르타. 달빛이 강물에 부서져 반짝이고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왔습니다. 그때 멀리서 맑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거문고 소리였습니다. 강 건너편에 작은 집이 하나 있었고 그곳에서 한 스승이 제자에게 거문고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얘야, 이리 와서 이 줄을 한번 만져보거라. 네, 스승님. 이 줄을 꽉 당겨보렴. 더 세게, 더 세게. 어떠냐, 소리가 어떠냐. 날카롭고 귀가 아픕니다, 스승님. 그래, 보거라. 너무 팽팽하면 소리가 날카롭구나.
그리고 이제 이 줄을 만져보거라. 어? 이 줄은 너무 느슨해요. 그래, 튕겨보거라. 소리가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그래, 바로 그거란다. 거문고 줄이 너무 팽팽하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면 소리가 나지 않는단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장 아름다운 소리는 너무 조이지도 않고 너무 풀어지지도 않은 바로 그 중간에서 나는 법이란다. 정말로 아름다운 선율이 흘러나왔습니다. 그 순간 싯다르타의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마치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한 충격. 그래, 바로 저거였어. 지나친 쾌락도 안 되지만 지나친 고행도 안 되는 거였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잡힌 길. 바로 중도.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로 가는 길이었구나. 6년간 풀리지 않던 수수께끼가 한순간에 명확해졌습니다. 마치 어두운 방에 갑자기 불이 켜진 것처럼 온 세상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싯다르타는 근처에 있는 보리수나무 아래로 갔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앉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완전한 깨달음을 얻기 전까지는 절대 일어나지 않으리라. 밤이 깊어갔습니다. 별들이 하늘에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새벽, 동쪽 하늘에 샛별이 떠오르는 순간 싯다르타는 마침내 완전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모든 괴로움의 원인과 그것에서 벗어나는 길을 완전히 꿰뚫어 본 것입니다. 그 순간 싯다르타는 사라지고 부처가 탄생했습니다. 깨달은 자라는 뜻의 부처가. 이 이야기는 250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바로 오늘 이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를 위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혹시 이런 분 계신가요? 나는 쉬면 안 돼. 계속 일해야 해. 아침부터 밤까지 쉴 새 없이 일하고 주말에도 뭔가를 하고 있어야 마음이 편한 분. 잠깐만요. 거문고 줄을 너무 팽팽하게 당기면 어떻게 되나요? 끊어집니다. 적절한 휴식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아름다운 소리를 내기 위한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노후 걱정에 하루하루가 불안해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걱정은 거문고 줄을 너무 팽팽하게 당기는 것과 같습니다. 적당한 걱정은 대비가 되지만 과도한 걱정은 현재 행복을 앗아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중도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매일 아침이나 저녁 단 10분만 조용히 앉아보세요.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세요. 들숨, 날숨. 그 10분이 하루 전체를 바꿉니다. 둘째, 100점을 맞아야 한다는 강박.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부담. 조금 내려놓아 보세요. 80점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셋째, 하루에 한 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만드세요. 스마트폰도 내려놓고 그냥 멍하니 있는 시간. 그 시간이 가장 창조적인 시간이 됩니다. 넷째, 자기 전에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작은 것들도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았다. 저녁이 맛있었다. 손주가 전화했다. 다섯째, 남과 나를 비교하지 마세요. 내 거문고는 내 거문고입니다. 남의 소리를 내려 하지 말고 내 고유의 아름다운 소리를 내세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가요? 혹시 너무 팽팽하게 당겨져 있나요? 아니면 너무 느슨하게 풀려 있나요? 기억하세요. 가장 아름다운 소리는 너무 조이지도 않고 너무 풀어지지도 않은 바로 그 중간에서 나온다는 것을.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쉬는 것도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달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멈춰서 숨 고르는 것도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거문고에서 오늘부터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나의 거문고 줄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너무 팽팽한가요? 아니면 너무 느슨한가요? 오늘부터 어떻게 조율하실 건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주변에 지쳐있는 분, 너무 열심히만 사는 분, 마음의 평화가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이 이야기를 꼭 나눠주세요. 매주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지혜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팽팽하지 않게, 그렇다고 너무 느슨하지도 않게 딱 적당하게 아름답게 보내세요. 마음쉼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